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8편 1절로 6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시 120편으로 134편까지 15편의 시는 표제가 모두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15편의 시편들은 모두 같은 때 같은 시인에 의해 쓰이지는 않았습니다. 그 중에 122편과 124편, 131편과 133, 네 편은 다윗이 썼고 127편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썼습니다. 시 128편과 9편은 저자를 알 수 없고요. 128편의 경우는 여호와 경외하는 가족들이 받을 복과 예루살렘의 복을 노래하고 있어요. 복의 기준은 선호도와 가치면에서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성경적인 복 받아야 해요. 그러면 미상의 시인이 말씀하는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1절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즉 예수를 구주로 믿는 사람이요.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말씀은 주권자 하나님의 권위와 거룩함에 대해 피조물인 인간이 공경하는 마음에서 갖게 되는 두려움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스스로 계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사람, 이를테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사람의 복은 무엇일까요? 네 가지입니다. 2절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사람의 복은 첫째, 형통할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형통은 히브리어 사칼이라 해서 깨닫다, 지혜롭게 행하다, 신중하다는 뜻으로 여호와 은혜로 어떠한 외부의 압력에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함을 뜻합니다. 3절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사람의 복은 둘째, 가족이 건강하고 화평할 겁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사람은 그의 집 안방에 있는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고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와 같이 건강하고 화평할 겁니다. 가족들이 건강해서 화평하게 식탁에 둘러앉아 대화하며 식사한다는 것은 큰 복입니다. 5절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아멘. 여호와 경외하며 그의 길 걷는 사람의 복은 셋째, 평생 예루살렘의 번영을 볼 겁니다. 이스라엘 나라의 수도는 시온이라고도 하는 예루살렘인데 여호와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사람의 복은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볼 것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스라엘은 나라를 잃었다가 되찾고 반복적으로 소멸할 듯 하다가도 살아남는 은근과 끈기의 무궁화처럼 지금까지 번영된 나라로서 있을 뿐만 아니라 장차 요한계시록 21장 2절 왕국인 새 예루살렘이 하늘에서 예루살렘 시온에 내려오는 순간 실제 천국이 되는 번영을 볼 겁니다. 6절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사람의 복은 넷째, 손주를 보고 평강할 것입니다. 스스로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가 가르치는 길을 걷는 사람은 자식의 자식인 손주를 보며 평안과 건강 두 단어를 묶은 평강의 복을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결론입니다. 형통과 화평, 평강과 그리고 예루살렘 번영의 복을 볼 수 있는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을 걷는, 즉 예수를 자기 구주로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 잘 믿읍시다.